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보통 남자들입니다. 오늘은 제가 혼자 왔고요. 여기는 안섬포구입니다. 안섬포구, 당진에 있는 항구고요. 처음 와가지고 포인트가 어딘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여기 쭉 보여드릴게요. 저기가 내려오는 길이고요. 내려오시면 여기 화장실 바로 여기 있습니다. 화장실 여기 있고, 전경을 한번 바라보면 요렇게 저쪽에 등대 하나 있죠? 저기 등대 하나 있고, 오른쪽에 저기 또 등대가 하나 있습니다. 왼쪽으로 갈까요? 오른쪽으로 갈까요? <laughs> 왼쪽으로 갈까? 오른쪽으로 갈까? 아, 어디로 가야 되지? 빠밤 빰빠밤 빰빠밤 빰빰빠바밤. 그래, 결심했어. 왼쪽으로 가겠습니다. 저기 왼쪽으로 제가 한번 가볼게요. 왼쪽으로 이동했습니다. 막혀있네. 유튜브에서 제가 다른 분들 낚시하는 거 봤거든요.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여기 포차가 되게 많네요. 포차. 낚시하는 분들이 아무도 안 계신데? 낚시를 아무도 안 하고 있습니다. 여기 아닌가? 반대쪽으로 가볼까요? 반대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여기 왠지 낚시하면 안 될 것 같아. 혼자 있어서 그런가? 도착했습니다. 여기에요, 여기. 아, 제가 봤던데 여기네. 여기서 차박하시면서 낚시 많이 하신다 그러시더라고요. 요렇게 넓어요. 이렇게 넓고 바로 뒤에 이렇게 바다가 있습니다. 오늘 열물이고요. 지금 만조가 한 시간 정도 남았습니다. 한 시간 정도 남았고, 날씨가 해가 안 뜨네요. <laughs> 아무튼 채비를 해보고 낚시를 시작하겠습니다. 사람 아무도 없어요. 완전 좋아. 떠들어도 되고.
회전 묶음추예요. 바늘은 십육 호예요. 십육 호. 이십오 호짜리 추고요. 일단 요거 써보고 뜨면은 삼십 호로 바꿔볼게요. 안 뜨는 것 같아요. 이십오 호는. 줄 새로 감았어요. 사천 원짜리 오 호줄입니다. 색깔만 이뻐요. 막 엉킨다. 있잖아, 막 엉킨다. 이거 세이코 십팔 호 바늘이고요. 줄이 더 긴데 제가 잘랐어요. 요즘 요렇게 쏙 뽑아서 쓰면 됩니다. 쏙 뽑으면 연결돼 있어요. 편하죠? 근데 파는 데가 잘 없어요.
I never made it, but I know what it takes. I'm motivated by a mix of emotion. Got my statement, and I'm reading it slow so I can understand it fully. Appreciate my standing, go out of this world and right on time.
떨어졌어. 여기다 추 달아볼까?
Oh, never in my life have I seen the sky light up like this.
제가 이거 낚시하다 주웠거든요. 이럴 때를 위해서. 이십오 호짜리입니다. 요것만 달게요. 제가 낚시 와서 아무도 없는 거 처음 봤습니다. 낚시터에. 이제 생선만 물어주면 돼요. 입질이 안 옵니다. 아, 참나. 만조까지 아직 사십 분 남았거든요. 아니?
I think I'll last a bit longer. Find another reason to breathe this air that we made for ourselves.
어.
This won't be the last time. Oh, never in my life have I seen the sky light up like this.
뭐가 걸렸을까나?
I'm far away from Earth and I wanna know if you exist.
<laughs>
Mission control, do you read me?
뭐야. 새끼네, 새끼. 하나 잡았습니다. <laughs> 놀래미 같은데, 놀래기. 놀래미. <laughs> 새끼네요. <laughs> 미안해. 이쪽 오른편이 밑걸림이 좀 심해요. 그래서 왼쪽으로 던졌습니다, 둘 다. 동네 어르신한테 제가 자랑했습니다. 새끼 잡은 거.
Mission control, do you read me? Send me my coordinates lately. Mission control, am I drifting? Tie me to someone who will love me. Yeah, I knew it when I met you. I'm not the only one who's lost. Find me soon and take me home. I knew it when I saw you. I'm not the only one hanging on. Tie me to someone who will love me.
잡았는데 떨어뜨렸어요. 아까하고 똑같은 겁니다. 놀래미, 새끼. 아, 여러분 물 많이 드세요. 물 많이 먹으면 건강에 좋습니다. 사랑과 정열을 그대에게. 석수. 음. 와, 큰데? 아이, 뭐야. 올라오니까 또 가볍네. 아, 참나. 보고, 씨. 아, 보고. 귀요미 보고네요. 귀요미 보고. 방생하겠습니다. 호이, 물지마. 이제 물이 빠질 시간이에요. 빠지기 시작했고요. 한 삼십 분만 더 낚시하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딱 한 마리만, 딱 한 마리만 더 잡았으면 좋겠는데.
머문 자리는 깨끗이 잘 치웠고요. 집에 가서 이제 잠을 자야 되겠습니다. 오늘 또 저녁에 장사해야 돼서. 비록 큰 건 못 잡았지만 작은 거 잡아갖고 기쁘네요. 처음으로 혼자 낚시도 와봤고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 다음에 봐요. 바이바이.